안녕하십니까. 한국상인방송 용식이 칼럼 조용식입니다. 먼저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전통시장 및 상점가 상인들과 소상공인 여러분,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상인방송 운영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제 구독자 천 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원과 격려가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무조정실은 어제 이십이일 다섯 번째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에서 대형마트에 적용하는 공휴일 의무휴업 등에 대한 생활규제 개혁 방안 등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정책 방안은 우선 소비자들이 주말에 장보기가 편하도록 대형마트 의무휴업을 공휴일로 지정해야 하는 원칙을 폐지하기로 했으며, 대신 대형마트를 평일에 운영하던 것을 휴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율적으로 조정하는 대안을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이 같은 갑작스러운 결정에 저 우리 전국 상인연합회는 참으로 황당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분명 일월에 국무조정실 중재로 대중소상생협의체의 협의회 회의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논의 없이 이러한 졸속 정책을 발표한 것에 대해서 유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언론 매체에서는 기다렸듯이 이 정책에 대한 발표를 반색을 하면서 대형유통점의 입장만을 대변하는 이상한 이런 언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언론 매체에서는 유통산업발전법 의무휴업 등에 대해 악법이며 규제법이기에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오늘의 현실에 맞지 않는 유통체계의 법이 이렇게 존재한다는 것이 불분명한 불리한 그렇게 논리를 펴고 있지만 실상은 전혀 틀린 일방적인 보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통산업발전법에 의한 의무휴업은 이천십이 년 당시 정재원 산업통상부 차관의 중재로 전국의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대표 조직인 전국상인연합회와 어, 한국식품업계 협동조합 어, 연합회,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십여 곳의 대형 유통점을 대표하는 한국체인스토어와 함께 대중소 유통상생협의체를 구성하기까지 수차례 상생협의를 거쳐 경제적, 사회적 약속의 합의를 이끌어낸 결과물이었습니다. 아, 이러함에도 오히려 한국 체인스토어와 일부 정치인, 교수, 언론인 등의 지식인들이 현재 유통산업발전법이 악법이며 규제법이라는 것은 언어 도단이며 경제적 우위에 있는 강자들의 냉혹한 습성에 길들인 스피커들의 이런 혼란을 부추기는 그런 사회 분위기일 뿐입니다. 그래도 당시 어렵사리 진, 진통 끝에 정부의 중재로 이천십삼 년 세계 최초 최대의 대중소 유통 협의회가 발족하는데 발판을 마련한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보다 중요한 것은 작년에 대구시가 전국 최초로 의무휴업을 변경하면서 홍준표 시장이 대형마트 의무휴업은 좌파 포퓰리즘 상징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분명 유통산업발전법 의무휴업 법안은 당시 한나라당이 법안 개정을 주도했고 이천십이 년 개정안을 또 준비하여 우여곡절 속에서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 새벽녘에 예산안과 함께 패키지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것입니다. 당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중요 공약이기도 했으며 대중소유통협의체의 합의에 따라서 국회에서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른 대형유통점 의무휴업 개정안이 통과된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른 의무휴업에 대해서 자신있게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당시 전국 상인연합회의 대표 자격으로 대중소유통상생협의회를 구성하고 협의와 협상을 통해 합의를 이끌어낸 어, 당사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한 그 이성한 한국체인스토어 회장에게 애초 월 사 회 일요일 휴무를 주장했습니다. 근데 가까스로 월 삼 회로 잠정 합의되고 국회 해당 상임위원회에서 통과를 했습니다. 월 삼 회로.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도 어, 법사위에서 어, 당시 한나라당 소속 의원들이 법안을 반려시켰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 찾아가 가지고 의원들하고 다투기도 했지고, 근데 결국 월 이회 일요일 휴무로 조정되어 상고 끝에 의무휴업이 이렇게 개정안이 통과된 것입니다. 그 이러한 가운데서 당시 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체인스토어의 일부 대형 유통점은 이에 불복하여 지자체를 상대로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은 사회적 약자들과의 약속을 위한 법안으로 해석을 했기에 연이어 패소를 했습니다. 그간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이 주말이 되면서 평일 쇼핑이 어려운 맞벌이 부부 등 소비주체들이 불편을 해소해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정부의 이 같은 갑작스런 정책 발표는 대형유통점들이 끊임없는 로비와 그 결과물이라고 생각도 됩니다. 물론 해당 법안은 골목 상권을 보호하기 위한 취지로 도입되었지만 유통시장의 경쟁 구조가 변하고 온라인 주문 비중이 커지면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과 관련해 실효성 논란이 끊이지 않는다고 했지만 중소유통업체들은 이에 대해 구조적으로 정확한 실태조사를 통한 데이터 구축을 할 수 없을 뿐더러 대형 유통점의 거대 자본에 밀려 상대가 되지 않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총선을 코앞에 두고서 이 같은 정부의 졸속 정책이 바로 진행될 것도 아니지만은도 분명 국회 의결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전국 상인연합회가 이천여 개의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의 권익을 대변하고 있기에 소상공인연합회와 한국슈퍼마켓 협동조합연합회 등 중소 소상공인 단체들과 함께 강력한 릴레이 저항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상인방송 용식이 칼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